작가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일로?
에? 에?
누구세요?
민지요!
아!
뭐야!
깜짝이야. 아, 깜짝 놀랐어요.
아침부터 왜 이렇게 빨리 부르셨어요?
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
<laughs> 응?
특별한 날. 그래서 제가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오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한 20, 한 20, 30번 되게 많이 찍은 것 같은데 항상 민지 씨 망가지는 모습이 있고 막 이렇게 하고 너무 내가 미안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오늘은 특별하게, 오늘은 민지데이.
아, 오늘 민지데이예요?
오늘은 민지데이! 그러니까 민지의 날을 위해서 메이크업도 하고
민지데이! 그 메이크업하고 뭐예요?
드레스를 쫙 빼입고.
드레스 입어요, 오늘?
네. 오늘은 무슨 날? 민지데이!
민지데이!
해가지고
완전 서프라이즈네요. 오늘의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예야 예 예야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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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예요? 와.
준비해놓은 마음에 드는 거를
네, 다 입어보면 안 되고요?
마음에 드는 거 맞는 거를 입어보시오.
맞는 걸 입으라고요? 저기요, 작가님.
마음에 드는 거를 예쁜 옷을.
작가님도 맞는 거 하나 입으세요.
다 여자 거. 오늘은 민지데이라니까요.
민지데요?
민지데이.
알겠어.
네, 시청자분들 마지막으로 잘 기억해 두십시오.
하고?
아까 여기 앞에서 뵀던 분 맞으시죠?
Oh, my love, what are we doing here? This little heart racing through.
한 2, 30분이면 되겠죠? 얼마나 걸려요?
2시간이요?
네? 2시간?
네.
아, 그러면 제가 괜히 일찍 왔네요? 민지가 보니까. 원래 화장하고 한 2, 30분이면 원래 되는, 남자는 2분, 빠르면 2초. 그러면 이제 스킨이 딱 되는데.
쌤 맨 앞에 거 먼저.
민지 씨가 옷을 갈아입는 동안 오늘 또 특별하게 초대 우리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제가 폰으로 사진을 열심히 찍고 있지만 저도 배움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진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김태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네.
폰토그래퍼로 좀 이게 막 찍고 다니긴 하지만은 아닙니다.
아, 유명하시던데요? <laughs>
그래서 저도 좀 배우고 싶은 마음이 커가지고 오늘은 이 작가님께서 저한테 가르침 주시면 제가 그걸 저는 폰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지금 민지 씨가 옷을 갈아입고 있는데 딱 나왔을 때 좀 예쁘고 멋지게 한번 찍어보고 싶거든요.
네. 핸드폰 같은 경우는 일반 렌즈가 광각이에요. 좀 넓게 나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서서 그냥 딱 찍으면 다리가 짧게 나와요. 광각이다 보니까 얼굴은 좀 크게 나오고, 그러면 약간 무릎을 꿇는다든가 약간 낮춰서 찍으면 다리가 길게 나와요. 광각이라서.
얼굴도 작게 나오고 저 같은 사람도 이렇게 좀 축소되고.
그쵸? 좀 힘들지 않을까요?
<laughs> 너무 큰가요?
<laughs> 네.
그러면은 알려주신 방법으로 민지 씨가 나오면 한번 그렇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앞으로 오늘 낮에 계속 같이 해주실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까 시청자분들께서 보신 모습과 이렇게 완성된 민지 씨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눈부셔. 잘 안 보여요. 오! 박민지, 박민지.
예뻐요?
오늘은 저도 작가님한테 배워서 그거를 폰으로 도전해 보려고요. 그래서 이 스마트폰은 광각이라서 이렇게 찍으면은 짧아 보인대요. 오, 진짜 짧네.
제 키가 짧아 보여요? 저 지금 183인데?
이렇게 찍으면 이렇게. 하나, 둘, 셋. 시청자분들은 이 짧은 시간 뭐 5분 정도 보시겠지만은 지금 시간이 두세 시간 <laughs> 지난 것 같습니다. 이게 진짜 시간 오래 걸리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촬영을 하러 가보시죠.
네. 가시죠.
아, 여기가 이제 샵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분위기가 확 달라졌어요.
네. 네. 너무 좋아요.
네. 이 교래리에 이런 데가 있을 줄이야.
네. 정말 입구부터 로맨틱해요.
우와, 바깥이랑은 또 확 다른 분위기네요.
완전 고급스럽지 않아요?
저는 꼭 외국 온 것 같아요.
여기는 뭔가 교래리인데 <laughs> 한국이 아닌 것 같아. 아, 근데 저 혼자 찍어요?
오늘은 혼자.
그래도 옆에 멋진 남자가 있어.
저는 있잖아요. 이렇게 그 멋진 남자 나와서 이렇게. 근데 그래서 모델분을 모시고 왔습니다.
아, 모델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아, 정말요?
키가 좀 작은데 금방 저기 안내 왔네요.
아.
자기야, 너 왜 이렇게 늦게 왔니?
아, 오늘 모델이 마이클이었어요?
저보다 약간 큰
2, 3cm.
2, 3 미터.
아, 2, 3, 아, 2, 30cm. 1일 신랑 신부?
그죠.
아, 일이요?
계속?
오늘만요?
응.
내일까지?
왜?
<laughs>
영원히 내가
오, 나는 버림받은 것 같아 오늘.
네, 저희 그러면 모델분도 이제 모셔왔고 저와 함께 이제 어떤 인생샷을 찍을까요?
제가 마이클의 바람대로 진짜 결혼할 샷으로.
네. 어.
지금 못 찍겠어요. <laughs> 자, 하나, 둘, 셋.
아니, 그 머리 넘기지 마. 머리 넘기면 안 돼. 그거 이쁜 거야. 머리 이렇게 넘기면 어떡해? 이게 포인트인데.
영자.
오!
너무 로맨틱하죠. 그 배경 와.
야! 브라보!
나이스.
예쁘네. 오늘도 어제만큼, 아니 오늘은 더 예뻐졌네. 이런 말을 할 때마다 너는.
아, 오케이, 알겠어요.
결혼까지 하잖아.
깊은 사랑. 갑시다. 작가님! <laughs>
여기서 찍었으니까 이번에는 서로 커플처럼 옆으로 앉아서 여기 앞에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옆으로요? 아, 저기 꽃?
예.
아, 네, 알겠습니다.
꽃밭.
이제 또 앉아서 찍어볼게요.
우린 친구 있지만 오늘만 부부.
부부.
자, 하나, 둘, 셋.
아,
키스샷?
키스샷이요? 언제나 말씀하세요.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이 나. 생각이 나. 네.
그래서 타이머 해놓고 같이 찍으면 충분히 커플끼리 와서도 둘의 모습을 아름답게 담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미녀 많아서.
미녀가 많아요, 여기? 여기 미녀가 많대요. <laughs> 그런데 이게 이제 또 아, 밖에 미녀가 많아요?
다 밖에 있어서.
헤어져.
아유, 일단은 오늘 밤까지만 참아라, 자기야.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자, 작가님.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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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laughs> 작가님 혹시 저거 말씀하신 거예요?
마치 어떤 다른 세계로 가는 듯한.
오, 보시죠.
자기야, 조심.
아, 네. 아, 작가님.
아니, 오늘은 왜 양다리 걸리시나요? 오늘은
야, 야.
<laughs> 어디 외간 남자의 팔짱을.
갑시다. 근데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보는 듯한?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기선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일반적인 포즈보다는 뭔가 재밌는 액션!
나 간다. 24시간 다 됐거든.
아, 안 돼.
헤어지지 못하는 여자, 떠나가지 못하는 남자, 사랑하지 않는 우리. 그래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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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헤어지지 못하는 여자, 떠나가지 못하는 남자, 사랑하지.
아니 여러분, 이게 웨딩 사진이라서 꼭 행복한 사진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이런 사진도 너무 이색적인데요?
도망가는 신랑.
이게 저는 좀 나무까지만 했으니까 색다른 것 같아요.
근데 작가님, 우리 키스샷 언제 해요?
<laughs> 일로 와봐.
어떻게 하려고?
와!
If you want a lover, I'll do anything you ask me to. And if you want another kind of love, I'll wear a mask for you. If you want a partner, take my hand, or if you wanna strike me down.
자, 이것으로
아, 벌써 끝났어요?
<laughs>
<laughs> 아, 벌써 끝난 거예요, 결혼식이?
자, 신랑 신부는 검은 머리가 파프될 때까지 서로를 사랑하며 사시겠습니까?
네.
예, 한 분이 대답을 안 한 관계로 <laughs> 이 결혼은 무효로 선언합니다.
야, 하루라도 해.
알았어요. 네, 사랑하겠습니다.
돌려주세요.
말할 거예요. 이제 우리 결혼해요. 그런 늦은 저녁 헤어지며 아쉬워하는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나도
아, 오늘은 좀 깜짝 웨딩이었는데도 진짜 가슴이 좀 몇 번 좀 뛰었어요. 민지랑 이렇게 가까이 이런 포즈 좀 로맨틱한 사랑하는 포즈를 같이 찍으니까 진짜 좀 좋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그냥 보통 결혼식 사진 완전 막 중요한 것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간단히 한 폰으로 사진 엄청 어마어마 잘 나왔는데 진짜 깜짝했어요.
그러니까 커플 사진, 웨딩 사진이라고 꼭 뭐 고가의 장비라든가 아니면 좀 그런 거 없이도, 예, 옷을 예쁘게 입고 와서 스마트폰만으로도 아름다운 사진을.
네.
민지 씨 오늘 결혼해 보시니까 어때요?
제가 오늘 명언을 하나, 네, 말씀드릴게요. 두 번 할 게 못 된다. <laughs> 너무 힘들어요. 와! 근데 오마이 인생샷 촬영 시간이니까 너무 즐겁게 했지. 이게 정말 진짜 촬영이었으면 얼마나 힘들었을까 싶어요. 작가님 오늘 이렇게 웨딩 촬영 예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작가.
제가 다음에 진짜 결혼할 때 그때도 찍어주세요.
제가 다 폰카드로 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야, 민지야.
왜?
24시간 아니야! 영원이야! Forever!
또 버림 받았네요. BGM 좀 깔아주세요.
어디까지 가는 거야?
그대여 난 기다릴 거예요. 내 눈물의 편지 하늘에 닿으면. 아.